안녕하세요, 서병진입니다. 11월 23일 목요일, 지금 비가 조금씩 내렸다가 지금 그쳤습니다. 비가 온 다음부터는 엄청 추워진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. 자, 추수감사 로타리 치기 완료했습니다. 이거를 이제 봄에 여기 메밀을 심었는데, 봄에 이제 뭐 퇴비 넣고 막 이렇게 로타리를 통상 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잘 썩지도 않고, 뭐 봄에 한두 달 로타리 쳐가지고 그게 다 이제 퇴비가 다 이 흙 속에 얼마나 이게 녹아내릴지 그걸 생각하니까, 원래는 유기농 하시는 분이 말씀이 추수감사 그 퇴비랑 비료 뿌리고 로타리 치는 게 맞답니다. 그렇게 되면 겨울 내내 이제 부식도 퇴비화 되고 이게 이제 흙 속에 녹아 들어가겠죠. 그래서 미생물들이 이제 활동을 하면서 다 분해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봄에 퇴비 한번 치고 로타리 치어서 딱 심으면 농작물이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겨울 오기 전에 미리 로타리를 싹 쳐놓는 게 좋습니다. 이 밭도 원래 거름이랑 퇴비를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우선 로타리만 쳐놨습니다. 이거 로타리 안 치면 봄 돼도 이게 다 썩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쳐놓는 게 농사 짓는데 유리하다고 합니다. 다음에는 퇴비도 뿌린 다음에 한 번에 로타리를 치겠습니다. 그래야지 겨울 내내, 그리고 봄 됐을 때 땅이랑 거름이 이제 다 흡수돼서 이제 퇴비가 이제 숙성도 되고 해서 농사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. 자, 참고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